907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n개의 서로 다른 종류의 꽃이 있대, 우리 친구들. 그렇지? 근데 이 중 두 개의 꽃을 뽑는 방법의 수가 210이래요. 그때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지. 꽃을 동시에 뽑는 것이 아니라 첫 번째 꽃, 두 번째 꽃. 그렇지? 이게 순서가 있는 거잖아. 그냥 동시에 뽑는 게 아니라 1번 꽃, 2번 꽃 나중에, 또는 1번 꽃, 2번 꽃. 이거 서로 다른 거죠, 우리 친구들. 순서가 다르잖아. 이게 순열이라는 거야. 됐습니까? 그럼 서로 다른 n개, 그렇지? 거기서 몇 개 뽑는 거야? 두 개 뽑는 거죠. 그렇죠, 우리 친구들. 이것은 그러면 n, 그렇죠? n-1이지. 그래서 이게 210이 되는 거죠, 우리 친구들. 됐나요? 그러면 우리는 이거 n에 관한 2차 방정식으로 풀지 말고 좀 센스적으로 풀자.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이잖아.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. 시간이 부족하니까 연속된 두 자연수의 곱이니까 이 210을 소인수분해 해봐, 우리 친구들. 오케이? 그럼 3, 7에 21, 3, 7에 21 곱하기 10. 그럼 이거는 3 곱하기 7 곱하기 2 곱하기 5니까 누가 될까, 우리 친구였지? 3, 5, 15, 2, 7에 14, 15 곱하기 14가 210이 될 거 아니야. 그래 안 그래? 그래서 n이 15가 되겠지. 이렇게 센스, 센스, 에센스로 풀길 바래. 됐습니까, 우리 친구들? 다시 한번 n개 중에서 두 개 뽑는 거지. 근데 왜 순열이야? 동시에 뽑는 게 아니라 첫 번째 꽃, 두 번째 꽃. 이렇게 순서가 있잖아. 그렇지? 그래서 순열을 사용한다는 거. 또는 이걸 럭셔리하게 해볼까? 럭셔리한 게 아니라 좀 조잡한 거다. n팩, 그렇죠? n팩 나누기 n-2팩. 그렇지, 우리 친구들. 그러면 이것은 n, n 곱하기 n-1, n-2, n-3 이렇게 땅땅땅 가지. 이놈 우리 친구들 n-2부터 시작한대. n-2, n-3, 땅땅땅. 사라지고 사라지고. 그래서 n 곱하기 n-1, n 곱하기 n-1 바로 나와야 돼. 그런데 됐습니까? 예.